쏘잉 초보를 위한 원단 뒤집개 사용법을 알려드립니다. 라펠을 쉽게 만드는 방법을 단계별로 안내합니다. 따라하면 완성도 높은 바느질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5위입니다. 오늘 바로 발송. 최신형 샤프펜초크로 섬유, 의류 작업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재단, 패턴, 봉제 등 어떤 작업에도 훌륭한 AK-195. 섬세한 디자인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K마켓 최신형 A-109 미싱 자석 거치대 보관통. 꼼꼼한 바느질을 위한 필수템. 민트색으로 산뜻함까지. 핀셋, 드라이버, 쪽가위 보관을 한 번에. 자석 부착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유튜브 영상 참고. 지금 바로 5,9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K마켓 최신형 A-03 스티치 노루발로 더욱 완벽한 바느질을 경험하세요. 공업용 미싱에도 사용 가능한 이 노루발은 섬세한 스티치 작업에 최적입니다. 지금 바로 9,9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반려동물 털관리. 이제 걱정 끝. 가성비 최고 무선 청소기가 62% 할인. 18,500원에 만나보세요. 가볍고 강력한 흡입력으로 집안을 깨끗하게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1위입니다. K마켓의 A53 원단 뒤집개로 옷 만들기가 즐거워져요. 깔끔한 마무리를 위한 필수템. 라펠 터너로 섬세한 부분까지 완벽하게. 미싱 초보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한 제품이에요.